네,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함께 아침을 이렇게 맞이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자, 며칠 동안 여러분들 기말고사 시험을 치르셨죠? 네, 점수와 상관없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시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자, 오늘의 시편 말씀은 시편 3편의 마지막 두 구절, 시편 3편 7절과 8절 말씀, 우리 한 구절씩 번갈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여 일어나소서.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광대뼈를 치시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의 이를 부러뜨리셨나이다.
구원은 주께 속하오니 주의 복이 주의 백성 위에 있나이다. 셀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시편 3편의 마지막 두 구절을 살펴보는 날입니다. 다윗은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목숨을 건지기 위해 이렇게 도망가는 중에 이 시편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윗은 너무나 두렵고 위험하고 절망적인 극심한 고난의 때에 7절 말씀과 같이 주님을 불렀습니다. 큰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자, 우리가 3절 말씀에도 보았던 것처럼 다윗은 오 주여 하고 불렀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마음을 보여준다 했습니까? 간절한 마음, 그렇죠? 간절한 마음을 오라는 이 한마디에 넣어서 주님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자, 다윗은 7절 말씀에 보니까 오 주여 하고 부르면서 자, 무엇이라고 외쳤습니까? 일어나소서라고 불렀습니다. 일어나소서 하고 외쳤습니다. 자, 성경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께서는 왕좌에 앉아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만들라고 하신 긍휼의 자리라고 하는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앉으시는 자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과연 언제 일어나실까요? 자, 성경에서 가리키고 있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일어나시는 때는 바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우리의 구원 사역을 모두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으셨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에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실 것입니다. 자, 또 우리는 앞서 2절 말씀 끝에 어떤 말이 있죠?
그리고 4절 말씀 끝에서 네, 셀라라는 말을 보았는데, 자, 이것은 반석, 바위라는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8절 말씀 끝에도 셀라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대환란 때에 에돔의 바위 도시에 도피할 이스라엘 민족을 예표적으로 예고로 살짝 보여주고 또한 이 땅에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편 말씀은 다윗의 고난을 통해서 장차 이스라엘 민족이 당할 대환란의 고통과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일어나시고 재림하셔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게 될 그 장면을 미리 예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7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두 번째로 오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면서, 자, 그냥 오 하나님이여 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자, 뭐라고 불렀습니까?
나의
그렇죠. 오 나의 하나님이여 하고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자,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아마도 자, 누구의 하나님이었을까요? 자, 여러분의 하나님은 부모님의 하나님 또는 선생님의 하나님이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교회에 다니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이 교회를 다닌다고 했을 때 누가 이 교회를 선택했죠? 자, 부모님이 선택하셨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이 크리스천 학교에 다니는 것도 누가 선택했습니까? 네, 물론 여러분들도 다니고 싶다고 말했을 수 있지만 부모님께서 결정을 해주신 겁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러나 선생님은 여러분이 다윗이 나의 하나님 하고 부른 것처럼 여러분 각자의 믿음으로 나의 하나님을 찾고 부르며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다윗은 하나님을 부르면서 지금까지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는 다윗의 모든 원수들의 무엇을 치셨다? 광대뼈를 치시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의 무엇을 부러뜨리셨다? 이를 부러뜨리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광대뼈가 어디입니까? 그렇죠. 눈 아래에 여기 볼록 튀어나온 뼈 있죠? 여기 뼈, 여기 광대뼈라고 합니다. 자, 이처럼 광대뼈를 치고 그 다음에 이를 부러뜨린다는 것은 마치 주먹으로 얼굴을 치는 것처럼 그렇게 강력한 타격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다윗을 지켜 보호하는 분이셨고 참으로 두렵게 또 통쾌하게 그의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셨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의로운 길로 걸었기 때문이고 주님의 말씀대로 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자, 8절 말씀에 보니까 자, 구원은 누구에게 속했다? 네, 주께 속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의 복이 주의 백성 위에 있다라는 고백과 함께 마지막으로 또 무엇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셀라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영원한 지옥에서 구원을 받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는 것을 우리가 첫 번째로 의미하지만, 자, 여기에서의 구원은 다윗의 이러한 모든 위기, 위험, 어려운 일들로부터 건져내 주시는 것을 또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성경은 구원이 주께 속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위기에 빠질 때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힘으로 스스로를 건져내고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구원하시고 건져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한 참으로 감사한 것은 주님의 복이 어디에 있다? 주의 백성, 주님의 사람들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라면, 주님의 백성이라면 우리는 그분의 구원과 복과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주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영어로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백성이? 그쵸? 뭐라고 되어 있어요? 피플이라고 되어 있죠. 피플. 피플이 뭐예요? 사람들이죠. 그래서 주의 백성이라는 건 뭐냐? 주님의 사람들이에요. 자, 바로 우리들을 가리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첫 번째는 이스라엘 자손들이지만 우리 또한 오늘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구원받은 사람들로서, 주님께 속한 사람들로서 이러한 주님의 복을 풍성히 누리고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방학이 얼마 안 남으셨죠? 네, 방학의 모든 시간들 동안에 이러한 좋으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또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